부산우정청과 부산경찰청 두 기관은 집배원을 활용한 범죄 예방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소외 가구를 발견할 경우 경찰과 공유해 범죄를 예방하는 우정순찰대를 부산 전역으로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지난해 9월부터 우정순찰대로 활동 중인 부산사하우체국 소속 집배원 김용석 씨. 하루 900여 통이 넘는 우편물을 배달하면서 혹여 인기척이 없는 소외가구를 발견하면 경찰과 연계된 SNS에 빠르게 신고합니다.
그래 아픈 사람도 들여다보고 빈집도 챙기고 그래 저분이 와야 이제 잘 아는 게나 지들 잘 아는 게나 그래 댕기는 게 모두 주민들도 고맙게 생각하지.
파손되거나 오작동되는 교통안전시설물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집배원들은 그 정해져 있는 지역을 매일 다니는 집배원들이기 때문에 사실 자기 구역 내 사정은 자기들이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분들이 모르는 또 오기 힘든 그런 외진 곳들 저희들이 다 다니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정보를 조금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런 점을 이제 이렇게 공유해 가지고 서로 이 상호 협조 간에 이렇게 해서 저희 주민들 안전도 저희가 책임질 수도 있고.
부산사하우체국 소속 집배원들로 시작된 우정순찰대가 지역사회 안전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집배원분으로서, 우리 집배원으로서 편지만 배달하는 부분이 아니고 이제 민생 치안까지 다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보람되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이제 더 폭넓은 의미로서 저희가 다 활동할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우정청과 부산경찰청이 우정순찰대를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부산 지역 14개 총괄우체국 1000여 명의 집배원들이 전용 배지를 달고 우편물 배달 시 발견한 범죄 신고 등 활동에 적극 나섭니다.
지역을 제일 잘 아는 우리 집배원들이 거동수상자라든지 그다음에 범죄가 의심되는 분들에 대한 그 신고를 경찰한테 함으로써 시민들에게 도움을 주고, 또 하나는 범죄가 우려되는 빈집, 그리고 그 범죄 예방 시설물에 대한 파손 정보를 경찰에 즉각 신고함으로써 그런 것들이 해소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부산경찰도 우정순찰대를 모든 경찰서로 확대 시행하면서 범죄 예방과 대응이 보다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경찰은 집배원분들께 교통안전 및 범죄 양상에 대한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보다 정확하고 보다 좀 구체적인 범죄 신고가 가능하도록 향후 협조하고 또 보완해 나갈 계획입니다.
부산우정청은 앞으로도 경찰과 함께 안전한 부산 만들기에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